새정부, 공무원 수 현행 유지, 인력 재배치 집중. 오월 십일 출범하는 윤석열 정부는 공무원 인력 증원은 자제하고 기존 인력 재배치를 우선적으로 추진하기로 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이십칠일 기능이 쇠퇴하거나 유사 중복된 분야를 적극 발굴해 인력 재배치에 주력하는 방향의 정부 인력 운영 혁신안을 발표했다. 특히 문재인 정부에서 역대 정부 중 가장 많은 십이만 구천 명의 공무원을 늘리면서 공무원 인건비를 비롯한 연금 부담을 늘렸고 큰 정부 운영으로 비효율을 초래했다고 인수위는 비판했다. 역대 정부 공무원 수로 볼 때 참여정부 구십칠만 팔천 명에서 이명박 정부에선 구십구만 명, 박근혜 정부에선 백삼만 이천 명으로 늘었고 문재인 정부에선 백십육만 천 명으로 크게 증가했다는 것이다. 박순애 정무사법행정분과 인수위원은 이달 서울 종로구 인수위 사무실에서 가진 브리핑에서 새 정부는 유능하고 실용적인 정부 운영을 위해 신규 인력 수요는 그 필요성을 엄격하게 평가하겠다며 무조건적인 증원보다는 기존 인력의 재배치를 우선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말했다. 박 위원은 데이터를 활용한 과학적인 조직 및 인력 분석을 통해 신규 인력의 필요성과 기존 인력의 재배치 가능성을 평가할 것이라며 각 기관이 자율적으로 기존 인력을 재배치 활용할 수 있도록 유도해 나가겠다고 부연했다. 다만 신규 인력이 필요한 경우 긴급한 현안 수요나 신규 시설 장비 도입, 법령 해제, 개정과 같은 필수 분야에 한정해 최소한으로 인력을 보강한다는 방침이다. 박 위원은 이렇게 함으로써 그간 대폭 증가했던 공무원 인력 규모가 앞으로는 현행 수준을 유지할 수 있을 전망이라고 강조했다. 새 정부는 각 부처에 대한 종합적인 진단 실시로 공무원 인력의 적재적소 배치 여부도 따진다는 계획이다. 박 위원은 질의응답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공무원이나 공공기관 정원이 늘어났는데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 엠지세대에게 일자리가 늘었다고 보긴 어렵다며 지금 퇴직자를 고려하면 아마 이만 삼천 명이 퇴직하는데 그 숫자는 엠지세대의 신규 인력으로 충원된다고 강조했다.